이렇게 좋은 줄 알았으면 진작 먹었죠. 매일 밥상에 올라오는 미역국, 김밥 속 김, 톳무침. 그냥 흔한 반찬이라 생각하셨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평범한 해조류들이 우리 몸속 깊은 곳까지 건강을 지키는 자연의 보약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해조류가 가진 놀라운 효능부터 주의사항까지 꼭 아셔야 할 모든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요약. 해조류는 단순한 밑반찬이 아닙니다. 체중 관리, 혈압 콜레스테롤 조절, 혈당 안정, 중금속 배출, 심지어 유방암 예방까지 도와주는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먹는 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아셔야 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해조류의 종류와 효능, 섭취 방법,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 미역국은 언제 드시나요? 보통 생일에나 한번, 김은 밥 싸먹을 때 가끔. 아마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요즘 서양에서도 seafood가 아닌 sea vegetable이라며 해조류를 건강식으로 다시 보기 시작했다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BBC 같은 매체에서도 해조류를 바다의 채소라고 소개하고 있답니다. 우리에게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관심을 덜 두었던 해조류. 오늘은 그 속에 숨겨진 건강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해조류는 어떤 식품일까요? 해조류는 색에 따라 갈조류, 홍조류, 녹조류로 나뉘는 바다의 식물성 식재료입니다. 미역, 다시마, 톳, 감태 같은 갈조류는 갈색이나 담갈색을 띠고 김, 우뭇가사리 같은 홍조류는 자주빛이나 붉은빛을 가집니다. 그리고 파래처럼 선명한 초록색을 띠는 녹조류도 있지요. 모두 바다에서 자라는 식물이지만 종류마다 생김새와 맛, 질감, 그리고 영양 성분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런 해조류들은 육지에서 자라는 채소와는 또 다른 영양학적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열량은 낮지만 식이섬유, 요오드, 칼슘, 철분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우리 몸의 대사 기능과 면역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갈조류에는 알긴산과 푸코이단처럼 장 건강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유익한 물질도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해조류가 단순히 섬유질 공급원으로서만이 아니라 다양한 건강 기능성을 가진 식재료로 인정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해조류는 채소처럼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해조류는 분명 여러모로 건강에 좋지만 너무 많은 양을 매일 섭취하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해조류에는 요오드가 많이 들어있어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하루 권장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조리된 미역은 하루에 작은 반찬 그릇 하나 정도, 구운 김은 서너 장이면 충분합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해조류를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식문화 덕분에 심혈관 질환과 일부 암의 발병률이 낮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오키나와 지역은 해조류 소비량이 높은 곳인데 이 지역의 주민들은 장수율도 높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해조류가 단순한 반찬 이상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흥미로운 자료입니다. 1. 체중 관리와 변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해조류는 겉으로 보기엔 당질 함량이 30에서 40%로 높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 대부분이 소화되지 않는 식이섬유인 알긴산 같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위 속에서 수십 배로 부풀어 올라 쉽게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과식을 방지하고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 식욕 조절이 어려워지는 시기에 무리한 식단 조절 없이도 체중 관리를 도와줄 수 있는 식품으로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해조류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장을 부드럽게 자극하면서 배변 활동을 촉진해 변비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장의 연동운동이 느려지는 중년기 이후에는 이런 부드러운 자극이 오히려 장 건강 유지에 더 알맞을 수 있습니다. 한편 해조류는 당질의 흡수를 느리게 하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 당 관리에도 유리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갈조류의 섭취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식후 혈당 반응을 완화시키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결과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해조류를 언제, 어떻게 먹는 것이 체중 관리에 더 효과적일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식사 전에 소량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미역국 한 그릇이나 다시마 조각을 식전 반찬으로 먹으면 위에서 부피가 커지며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본 식사에서 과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식초에 살짝 묻힌 해조류 샐러드는 혈당 상승을 늦추고 식후에도 더 오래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중년 여성들 사이에서 해조류가 간식 대용으로 주목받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과자나 빵 대신 파래김이나 미역줄기를 소량 간식으로 섭취하면 열량은 낮지만 포만감은 오래가고 장도 편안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실생활에 자연스럽게 해조류를 녹여낸 식습관은 다이어트를 꾸준히 실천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현실적인 대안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 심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해조류, 특히 다시마와 미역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유익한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다시마에는 혈압을 낮춰주는 알긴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장에서 나트륨과 결합해 체외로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이렇게 나트륨 배출이 원활해지면 혈압 상승을 억제할 수 있고 혈관 벽도 보다 유연하게 유지됩니다. 또 미역과 다시마에는 푸코이단이라는 다당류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장에서 콜레스테롤과 지방의 흡수를 억제하고 담즙산의 재흡수를 줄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해조류에 들어있는 지방 성분은 대부분 건강한 지방으로 알려진 오메가3입니다. 오메가3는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소판 응집을 막아 혈전 형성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작용들은 결국 동맥경화의 진행을 늦추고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치명적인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해조류를 어떻게 먹어야 심혈관 건강에 더 도움이 될까요?
다시마는 찬물에 넣고 오랜 시간 우려낸 뒤 그 물을 차처럼 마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알긴산은 열에 약한 성분이기 때문에 끓이지 않고 찬물에 우려내면 유효 성분이 더 잘 유지됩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를 꾸준히 마시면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미역이나 김은 나트륨 함량이 낮은 상태로 간단히 데쳐서 샐러드나 나물 반찬으로 활용하면 포화지방을 줄이고 건강한 지방 섭취를 늘리는 식단 구성이 가능합니다. 특히 식이요법과 약물 치료를 병행 중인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환자분들께도 해조류는 좋은 보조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요오드 섭취에 주의해야 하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있는 분은 주치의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처럼 해조류는 단순히 다이어트 식품을 넘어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연식품입니다. 꾸준한 섭취와 함께 염분을 줄인 조리법을 함께 실천한다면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 체내 독소와 중금속을 배출합니다. 해조류는 단순한 영양식품을 넘어 우리 몸속에 쌓인 해로운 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자연 해독 식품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스피룰리나나 클로렐라 같은 해조류 추출물은 체내에 축적된 중금속을 해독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수은, 납, 카드뮴, 비소 같은 중금속은 소량이라도 장기적으로 쌓이면 신장, 간, 뇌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물질을 줄이기 위한 식습관 관리가 중요합니다. 스페인에서 진행된 임상 연구에서도 이러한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연구진은 90일간 클로렐라와 같은 해조류 보충제를 꾸준히 섭취한 실험군에서 수은과 주석 등 체내 중금속 농도가 유의미하게 감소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생선 섭취가 잦아 수은 축적 우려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해조류 섭취가 중금속 배출을 돕는 보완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일상에서 해조류를 어떻게 활용하면 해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스피룰리나나 클로렐라 같은 제품은 보충제로도 섭취할 수 있지만 김, 미역, 다시마처럼 가볍게 식사에 곁들일 수 있는 해조류도 꾸준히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다시마나 미역을 찬물에 우려낸 물을 매일 한두 잔 정도 마시는 방법은 간편하면서도 몸속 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은 해조류 속 천연 다당류 성분이 녹아있어 중금속과 결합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최근에는 해조류를 활용한 다양한 건강식이 출시되고 있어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조류는 체내 독소와 중금속을 정화해 줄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면역력과 장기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고마운 식품입니다. 4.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해조류는 당뇨가 걱정되거나 혈당을 조절해야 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익한 식품입니다. 겉보기에는 당질 함량이 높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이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식이섬유로 구성되어 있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미역, 다시마, 톳처럼 갈조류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점액질은 위에서 팽창하면서 소화 속도를 늦추고 당의 흡수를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로 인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죠. 또한 갈조류에 포함된 푸코이단, 알긴산 성분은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고 췌장의 부담을 줄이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당이 빠르게 흡수되지 않도록 돕는 이들 성분은 당뇨병 예방은 물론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식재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해조류는 어떤 방식으로 먹는 게 혈당 관리에 더 좋을까요?
해조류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식초나 유자청 등 산미가 있는 식재료와 함께 버무려 먹으면 당질의 대사를 더디게 만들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산성 환경에서는 소화 효소의 작용이 늦춰지기 때문에 혈당의 급상승을 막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미역초무침이나 다시마 초절임 같은 요리가 당뇨 식단에서 자주 활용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 한 끼에 다시마나 미역을 포함시킨 식단을 8주간 지속했을 때 식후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화됐다는 결과도 보고되었습니다. 이처럼 해조류는 단순히 건강에 좋은 것을 넘어서 식사 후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기능을 보완하는 데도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다만 과하게 섭취하기보다는 매 끼니마다 조금씩 꾸준히 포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해조류는 매일의 식사 속에서 작지만 확실한 건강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5. 호르몬 균형과 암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해조류는 단순히 식이섬유나 미네랄을 공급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다시마와 미역은 에스트로겐 대사에 관여하는 성분을 조절해 여성의 유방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버클리 대학교 연구팀은 해조류를 꾸준히 섭취한 쥐 실험에서 혈중 에스트로겐 농도가 감소하고 유방암의 발병 위험이 줄어드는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이는 여성 호르몬의 과잉 상태가 암세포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기존 의학적 이론과도 일치합니다. 이와 더불어 해조류 섭취가 활발한 일본 오키나와 지역은 전체 암 사망률이 낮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키나와 주민들의 식단에는 해조류와 콩이 자주 포함되며 이 두 식품의 조합이 암 예방에 시너지를 낸다는 연구도 다수 존재합니다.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과 해조류의 항산화 성분이 함께 작용해 세포의 산화를 억제하고 체내 염증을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남성에게도 도움이 될까요?
네, 해조류는 남성에게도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중년 이후 남성의 경우에도 호르몬 균형의 변화가 시작되면서 피로감이나 복부 비만, 대사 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때 해조류의 항산화 성분과 요오드, 푸코이단 등은 남성 호르몬의 불균형을 완화시키고 전립선 건강을 포함한 대사 시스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푸코이단은 세포 사멸을 유도하는 기능이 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처럼 해조류는 성별을 막론하고 호르몬 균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꾸준히 섭취하면 노화로 인한 대사 저하나 만성염증에도 대응할 수 있는 좋은 식재료입니다. 단순한 곁들임이 아니라 건강한 식사의 중심이 될 수 있는 해조류를 꾸준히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및 실천법. 그럼 해조류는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조리된 미역은 작은 반찬 그릇 하나, 구운 김은 하루 3에서 4장, 다시마는 3에서 5cm 크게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해조류는 생으로 먹어도 익혀 먹어도 영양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하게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죠. 또한 해조류는 국이나 무침, 김밥 속 재료 등 다양한 형태로 섭취가 가능하니 매일 식단에 한 가지씩만이라도 챙겨보세요. 특히 나트륨이 많은 음식이 많은 요즘, 해조류는 염분 배출에도 도움이 되므로 중장년층에게는 꼭 필요한 식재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조류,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건강 효과가 있었죠. 그동안 너무 익숙해서 무심코 지나쳤던 김 한 장, 미역국 한 그릇이 사실은 몸속 건강을 지키는 자연의 선물이었습니다. 중년 이후의 건강관리 별거 아닙니다. 매일 먹는 식단 하나만 바꿔도 몸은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 일반인의 매일 건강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